안녕하세요 여러분, 차박씬입니다. 지금 여기 어디게요 여러분? 보이세요? 대형견들이 저만 따라다녀요. 여기는 글램독 통영점입니다. 글램독이라고 애견 펜션으로 유명한 곳이고요. 여기 특이한 게 뭐 있냐면 펜션 뒤쪽에 이렇게 바다가 있고요. <laughs> 그리고 얘네들은 간식 한번 줬더니 계속 따라다녀요. 그리고 봄이는 저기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봄이랑 남해에 있는 섬 투어를 좀 하고 싶어서 여기 먼 통영까지 왔습니다. 일단 첫날은 조금 쉬려고 어제 하루는 쉬었고, 그리고 원래 오늘은 남해에 있는 섬에 들어가서 차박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에이, 근데 차박은 무슨 <laughs> 펜션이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편하고 룸 컨디션도 너무 좋고 펜션 바로 앞에 이렇게 운동장이 있어요. 너무 좋아서 오늘도 여기서 하룻밤 묵을 겁니다. 섬에 가긴 갈 거예요. 제가 섬을 두 개를 가려고 하거든요. 갈긴 갈 건데 차박까지는 안 하고 차크닉만 할 생각입니다. 봄아? 봄이 아까까지 되게 신났는데 저기 대형견들 때문에 쫄았어요. 쫄았어. 에이, 상주견인 것 같아요. 와, 진짜 커요. 자, 자, 앉아, 앉아,
까까가 좋아. 싫어. 알겠어.
기다려.
기다리면 줄 거야?
<laughs> 말 잘 듣네. 자, 자,
참 멀리도 던지네.
<laughs> 엄청 커요. 봄이랑 이 <laughs> 사이즈 차이 보세요. <laughs> 근데 얘들이 앉아, 앉아,
간식, 간식.
앉아, 앉아, 앉아.
나는 안 잤는데. 응, 안 잤는데 왜 안 줘?
너 차례야. 자, 자.
뛰어가기 귀찮아.
<laughs> 봄아, 봄아, 한번 왜 소외됐어? 없어 이제. 없어. 없어. 끝.
거 참 아쉽구만.
<laughs>
아빠, 무서워.
아, 가자, 가자, 아빠랑 가자. 아. 여러분, 우리 봄아는 쫄보래요. 보세요. <laughs> 큰 강아지들 있으니까 쫄아가지고.
우린 착한 강아지야. 무서워하지 마.
아, 그리고 여기에 보면 무슨 건물 하나 있죠. 요 건물이 강아지랑 같이 수영할 수 있는 실내 수영장이에요. 미온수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너무 좋지 않나요? 이따가 저녁에 봄이랑 실내 수영장 갈 거예요. 아, 너무 좋습니다. 여기 상주하는 아이들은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노는 게 제일 좋아.
봄아, 바다야. 바다 어때? 바다 좋아?
응, 좋아.
아, 좀 걸어볼까? 여러분, 이곳은 통영 가오치항입니다. 사량도에 들어가기 위해서 통영 가오치 선착장에 왔어요. 저기가 여객선 터미널인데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표를 못 끊는다 그래서 봄이 데리고 잠깐 산책 중에 있습니다. 봄아,
깜짝 놀랬잖아.
우리 섬에 들어가는 거야. 알아, 섬에 들어가는 거?
응, 몰라.
<laughs> 제가 진짜 봄이랑 같이 오고 싶었던 그곳 사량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pin me around and around, turn me upside down. Spin me around and around, let me feel. Spin me again and again, till I'm upside down.
여러분, 승선권을 뽑았습니다. 여기 보면 통영 가오치항에서 사량도의 금평항으로 가는 거고, 차량 도선료는 1호의 기준에서는 16,500원이고 사람 승선권은 6,000원입니다. 강아지는 따로 승선료 없고요. 봄아, 우리 배 타고 가야 돼 이제.
이제 가는 거야?
봄이랑 이제 배를 타고 사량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뱃소리가 너무 시끄럽죠. 사실 내려서 바깥 구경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봄이가 지금 졸고 있어서 내리지는 않고 이렇게 지금 차에 탄 채로 가고 있습니다. 봄아, 내려볼까? 내리고 싶어? 졸리지 너. 가서 놀 거니까 일단 자. 아, 피곤해. 알았어. 네, 봄이가 피곤해서 일단 배에 내리진 않을게요. 아, 여러분, 사량도에 도착했습니다. 아, 사량도도 바람 많이 부네요. 제가 여기 놀러 한 3번 정도 왔는데 여기 올 때마다 땅값을 알아보고 가요.
저의 목적지는 읍포 선착장 쪽으로. 사량도가 상도와 하도가 나눠져 있는데 읍포가 하도 쪽에 있고, 읍포에 가면 옛날 채석장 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가 완전 무인도처럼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원래 거기서 차박을 하려고 했는데 차박은 안 할 거고요. 차크닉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크닉 할 때 먹을 거 간단하게 산 다음에 바로 사량대교를 건너서 읍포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사량도 상도와 하도를 잇는 사량대교입니다. 와, 여러분 미쳤어요. 여기 완전 차박존이네요. 여러분, 천연 그대로의 자연입니다. 와, 아니 여기 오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차 몇 번 빠질 뻔하고 막 그랬는데 장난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러고 왔을 때 나오는 풍경이 이래요. 와, 여기가 옛날 채석장터래요. 그래서 보면 저렇게 돌들이 깎여 있죠. 여기서 돌을 캤었나 봐요. 아, 여기 근데 차박하면 밤에 좀 무섭겠네. 아무도 없어요. 저 지금 되게 무인도에 온 기분이에요. 와, 근데 풍경 진짜 너무 좋다. 봄아, 야, 무인도 사는 봄아, 봄아 여기 어때? 야, 너무 좋다. 그지? 신기해. 아, 그것도 비비지 말고 저 생선 냄새 나니까. 아무튼 여기서 저는 오늘 차박을 하려고 그랬는데 글램독 펜션이 너무 좋아서 차박은 안 할 거고 차크닉을 하다가 배 시간 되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봄아! 좋아? 아이고, 봄이 너무 좋아하네요.
나 오늘은 혼자 놀래.
봄아, 공 던져줄게.
아빠, 그냥 공 던져줘. 빨리. 역시 이래야 재밌지.
봄아 천천히, 발 다쳐 천천히.
알겠어, 아빠.
아, 진짜 섬의 날씨는 한치 앞을 알 수 없다고 누가 얘기를 했었는데 그 예쁜 바다 색깔 한번 보세요. 지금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오면서 바다 색깔도 되게 무서운 바다 색깔로 바뀌었습니다. 무인도에 뭔가 잘못 떨어진 그런 기분이 지금 듭니다. 바람도 엄청 불고요. 그래서 지금 차에 좀 들어가서 쉬려고 하는데, 아, 이 친구 정말, 이 친구는 <laughs> 무섭지도 않고 끊임없이 공을 던져달라 그러네요. 봄아, 귀 그거 뭐야? 어차피 좀 있으면 나가야 되는데 최대한 지금 놀아주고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봄아. 아, 정말 대단한 아이입니다, 여러분. <laughs> 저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봄아 좋아? 아, 네, 웃겨 죽겠네 진짜. 그냥 봄이 때문에 웃겨 죽겠어요, 여러분. 아, 지금 저기 보면 지금 먹구름이 좀만 있으면 다 지나갈 것 같거든요. 빨리 지나가면 드론 비행 가능 지역이라서 한번 날려보고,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인가요? 갑자기 밖에 비가 와가지고 급하게 차에 들어왔어요. 급하게 차에 들어와서 핫바 하나 뜯어먹고 이제 아까 편의점에서 산 햄버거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먹겠습니다. 햄버거 넣어서 40초. 아, 무인도에 살아도 되겠어요. 그지 봄아? 이거 빼줄까? 으짜, 빼자. 깝깝하지? 으짜, 됐다. 에이, 좋아. 네, 봄이랑 이렇게 지금 차 안에 있습니다.
아빠, 뭐해?
햄버거도 다 됐어요. 으, 뜨거. 김 나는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김이 나고 있는 햄버거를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표 햄버거. 아, 지금 여러분 여기 바람 엄청 불고 비 오고 비바람 불고 난리 났습니다. 큰일 났네요. 저 오늘 드론 날려야 되는데 잘못하다가 드론 못 날리게 생겼어. 앉아. 봄 앉아. 맛있어요. 여러분, 섬이라 그런가 봐요. 역시 섬은 날씨가 시시각각 바뀌네요. 아.
맛있겠다. 히잉.
자, 편의점에서 전자레인지 있으니까 냉동식품만 그냥 쫙 사왔어요. 아마도 스텔스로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사왔는데 잘 생각했네요. 여러분 만두까지 다 먹고 쉬고 있습니다.
저도 쉬고 있어요.
차에서 좀 쉬다가 봄이랑 나가서 좀 놀다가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봄아? 너 나가고 싶지?
응.
안 돼.
왜?
안 돼. 좀만 쉬었다 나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게 어때?
<laughs> 귀여워. 아빠 커피 좀 마시고.
너 나가고 싶지? 안 돼. 지금 비 오잖아. 비 좀 그치면 나가자. 와, 여러분, 트렁크를 열었는데요. 대박입니다. <laughs> 봄이가 <laughs> 내려달라 그래서 내려줬더니 난리네요, 난리. 알았어, 아빠도 갈게. 자, 나가고 싶다고 나가고 싶다고 계속 낑낑대고. 우리 봄이 공놀이 가고 싶어. 그렇게 우리에게 한가한 캠핑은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자, 그지, 어울리지 않지. 아, 날이 맑아질 생각을 안 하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요. 드론은 못 날릴 것 같습니다. 드론 날리면 바로 저 바다에 풍덩. 100%입니다. 100%.
You say take me on a treasure hunt. I long for something new. Have you heard the fairies when they sing and dance? Oh, I wish it was me every night.
드론 날리기 성공. <laughs> 바람 이렇게 부는데 다행히 드론이 <laughs> 기체를 잘 잡고 무사히 왔습니다. 아, 진짜 DJI가 괜히 DJI가 아니네요. 드론 살 거면 DJI 드론으로 사세요. 진짜 좋아요. 이제 해가 슬슬 지려고 하는데 아까 전에는 비 오더니 가려고 하니까 구름이 걷혀지네. 암튼 여러분, 아무도 없는 데서 캠핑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꼭 여기 오세요. 꼭 여기. 사량도의 읍포 쪽에 있는 옛날 채석장 터. 여기 표지판이나 이런 거 없어요. 읍포에서 요 샛길로 이렇게 들어온 거거든요. 사량도 채석장이라고 인터넷에 치면 많이 나오니까 보고 오세요. 그리고 혹시라도 여기 오시면 클린 캠핑 아시죠? 저는 정말 이런 데가 오래오래 유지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도 쓰레기가 막 난무하고 있으면 마을 주민들이 닫아버릴 거예요. 지금은 되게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 거고, 이렇게 아름다운 차박지 오래오래 쓰려면 클린 캠핑 하셔야 돼요. 아무튼 이제 봄아랑 조금만 더 놀다가 가려고 합니다.
I wanted to escape for a while. Thought that a couple of drinks could ease my mind. I've been thinking of you for 2 weeks straight. I know that I need to get myself back in the game. Someone said your name had to turn around. Suddenly you're there standing in the crowd.
여러분 대박. 이게 뭐죠? <laughs> 아, 양인가? 아, 염소인가? 염소네요. 길을 막고 있어서 와, 뭔가 했네요. 아, 되게 신기하다.
Myself on my it's been a while now since I saw you.
이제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한 20분 정도 더 있으면 배가 올 것 같고, 네, 이제 배를 타고 가오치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봄이도 쉬고 있어요. 봄이 오는 내내 잤어요. 하도를 한 바퀴 돌았거든요. 봄이 풍경 좀 보여주려고 돌았는데 봄이는 도는 내내 잤고요. <laughs> 여러분, 저는 숙소로 왔고요. 지금 제가 되게 조용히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봄이가 너무 피곤해서 그런지 완전 기절을 했어요. 사실 지금 제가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뭐 세팅하거나 하면 봄이가 깰 것 같아서 아무것도 안 하고 벌 받는 사람처럼 이러고 있습니다. 아니, 숙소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내일 아침에 날이 밝으면 보여드릴게요. 내일 또 어디 섬 들어가거든요. 열심히 뛰뛰해야 되니까 일단 오늘은 일정을 여기서 마무리하려고요. 내일 아침에 봬요. 안녕. 봄아, 댕모닝? 여러분, 아침이에요, 아침. 늦잠을 잤습니다, 여러분. 지금 퇴실 시간이 다 돼가지고 후다닥 짐을 챙기고 떠나기 전에 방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저상형 침대가 있고요. 바로 옆에 이렇게 테이블이랑 저상형 소파까지 있어요. 완전 애견을 위한 펜션입니다. 그리고 강아지용 인디언 텐트 있고, 그리고 일단 방이 너무 깨끗해요. 지금 제가 <laughs> 써가지고 조금 어질러져서 지저분하긴 한데 실제로 오시면 냄새 하나도 안 나고요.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바닥을 보면 강아지들이 절대 <laughs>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non-slip 패드를 이렇게 다 깔아놨더라고요. 그리고 바깥 풍경 한번 보시죠. 제가 여기저기 놀러 다니느라고 제대로 바깥 풍경을 보지를 못했는데 테라스에 나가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테이블과 의자가 있고요. 여기 앞에 이렇게 운동장, 잔잔한 남해 바다가 딱 보이고 저기 수영장. 아, 여러분 참고로 저는 오늘 늦잠을 자서 수영장 못 갈 것 같아요. 아무튼 이틀을 여기서 묵고 저는 이제 다음 여행지로 떠날 거예요. 다음 여행지도 섬입니다. 섬. 어디로 갈지 기대해주세요. 봄아! 이모 삼촌 다음 섬에 기대해주세요 라고 얘기해.
응, 싫어.
<laughs> 네, 그럼 저는 봄이랑 다음 여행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봐요. 안녕.